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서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하심으로 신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서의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사랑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사랑이라는 이 감정은 어떻게 생길, 생길까요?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어, 사랑이라는 감정은요, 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감정은 아닙니다. 좋아하는 감정도 또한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질투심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질투심이란 좋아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관계에선 겨, 결코 나타날 수 없는 감정입니다. 이 좋아함과 사랑의, 사랑함의 감정이 클수록 이 질투심 또한 이 비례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절대적인 이 사랑의 크기를 표현하기 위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성도님과 또 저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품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민수기 이십오 장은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바알을 숭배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은 늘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명한 인도하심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무너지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일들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무너지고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질투하시며 음행을 행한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질투하심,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질투하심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찾아 삶에 적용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님의 질투하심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질투하심이 주는 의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이 이 하나님의 질투하심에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투하심에는 당신의 택하신 자녀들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과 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이 십일 절에 보시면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라고 이 하나님의 질투하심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이 질투라는 이 원어의 의미는 열심, 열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 본문의 내 질투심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미워하거나 그들에 대한 인간적인 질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 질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진정한 백성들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질투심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에서 구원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온전히 사랑하시는 만큼 또한 우리에게 당신을 향한 온전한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심으로 당신의 계획하심을 이루어 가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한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실 때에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징계와 이 심판을 보신다면 그들의 죄의 결과에 넘어, 죄의 결과에 넘어 있는, 너머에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려는 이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을 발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반역에서, 반역에도 불구하고 이 변함없이 신실하게 그들을 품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늘 실수와 실패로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가 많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세우시기를 원하시고 열정으로 원하시는 그 열정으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 끝까지 함께 하시고 가장 좋고 완전한 길로 하나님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질투하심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바알보올에 가담하고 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저지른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이만 사천 명이 죽고 백성들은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지막으로 처치되어야 할 지도자 한 명이 나타나서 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이어가려고 자신의 장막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본 이 비느하스는 그들을, 그들을 창으로 찔러 처형합니다. 하나님 대신 진노와 질투를 표현한 이 한 사람의 열심으로 마침내 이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비느하스의 이 행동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이 염병이 사라지게 됩니다. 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들, 자손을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하였다라고 칭찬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어, 비느하스의 이 질투심은 다른 사람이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섬기, 더 사랑하고 하나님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하는 것을 싫어하고 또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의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는 그런 질투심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비느하스의 질투, 질투심은 거룩한 질투심, 때로는 거룩한 열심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비느하스와 같은 이런 거룩한 열심이 필요합니다. 요즘 나 외에는 다른 지체들에게 관심을 덜 가지는 경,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의 세상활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성도 중에 어떤 지체가 우상을 섬겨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며 악행을 보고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합당한 태도는 아닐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심이 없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셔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함께 지어져 가는 이 공동체, 공동체를 허락하셨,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함께 자라가고 지어져 갑니다. 그런데 지체를 향한 무관심은 결국 모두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몸이 한 곳, 몸의 한 곳에 염증이 생기면 그 한 곳뿐만이 아니라 전체의 몸에 영향을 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질투심이 의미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떤 삶을 기대하실까요? 거룩한 열심, 즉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 마음을 닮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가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을 본받아 우리도 다른 이에게 그 하나님의 열심을 드러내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이 아닐까요? 삶에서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다른 지체들을 위해 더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 비어진 곳을 채우고 하나님을 함께 지어져 가는 것, 다른 길로 가는 지체가 있다면 사랑으로 그들을 권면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어떤 역경과 고난이 와도 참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성도님의 하루도 포기하지 않는 하루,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나를 돌보고 이웃을 돌보는 하루, 진리 안에서 타협하지 않는 하루, 더 당당하게 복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질투심, 즉 이 하나님의 열정을 가진 자에게 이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 담대히 헌신하는 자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있어서 가장 아름답고 선한 일일 뿐만이 아니라 자신과 자신의 자손까지도 복을 받는 귀한 일입니다. 이 놀라운 복을 누리시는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절대 포기하지 않는, 않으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삶, 우리의 삶과 가정에 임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을 본받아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아, 세 번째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실 때 이 팔려 다락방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수가 드리는 예배일지라도 매주 마음을 다하여서 드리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예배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마음을 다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의 그 열심, 하나님의 그 질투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더 묵상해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질투하심, 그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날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는 그 주님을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신, 기도하는 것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 저의 삶에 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저를 그렇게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또 우리의 가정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또한 기도하는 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열정을 본받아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당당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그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열심이 하나님 날마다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오늘도 그렇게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함께 같이 기도하며 우리 팔려다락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매주 드리는 그 예배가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거하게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다락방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하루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 비느하스의 열심이 우리의 열심이 되고 나의 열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